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더 이상 제가 심장 수술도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고 건강한 모습으로 삽니다. 이것을 처음에는 시애틀로부터 시작하게 하시더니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하고 그러더니 이제 그 다음에 점점 숫자는 300명씩 모였는데 소출이 적어져 가지고 하나님 지혜를 주시길래 하시기는 같은 사람이 오니까 소출이 적지 않니? 그러니까 적은 사람이 모이더라도 다른 지역으로 옮겨봐. 그래서 옮긴 데가 전주예요. 전주로 옮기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저쪽 대구로 옮기고 부산으로 옮기고 그러다가 대전으로 옮기고 이렇게 하면서 확대하면서 제주도까지 갔습니다. 앞으로 중국으로 펼쳐져 나가서 선교의 밤 행사를 통해 중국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세계 선교를 지향하는 그러한 그 세계를 향한 그러한 후방 선교사들이 되어지도록 그렇게 하는 일을 여기 제주도부터 시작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저는 그 성령의 음성으로 들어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시작하기로 하고 10월 22일 날 제주시에서 라마다인이나 혹은 칼 호텔에서 저희들이 15테이블 150명을 모아놓고 거기에서 선교의 밤 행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이처럼 선교의 밤 행사가 점점 확대되는 거예요. 작년에 일본 같은 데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본에서 여러분들이 헌신한 것은 일본 땅에 안 갑니다. 다른 나라에 갑니다. 그랬더니 10사람이 도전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19자를 지들이 rewarding으로 그 사람들한테 매칭을 해드리고 나머지 19자는 다른 나라로 다 퍼뜨렸어요. 폐암 말기는 바로 즉각 고쳐주셨고요. 그 후에 저에게 심장병으로 심장수술 4번 했습니다. 스텐트 5개 박혀 있어요. 거기다가 또 중풍이 왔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day by day 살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이 일을 계속 확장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시애틀에서도 또 파라과이에서, 인도에서도, 시카고에서도, 이렇게 독일에서도, 베를린에서도 여러 군데서 확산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것이 참 우리 기도운동을 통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고 확장되는 일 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거 알고 GSM 선한 목자 선교회가 5대 6대주 모든 인종과 피부 색깔 모두를 품고 교단 교파는 초월하는 건 말할 것도 없으려니와 병든 자가 있습니까? 치료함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존귀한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니야, 남자는 뒤 앞에. 누가 찍어?
목사님.
저쪽에.